안녕하세요. 오늘은 프리랜서직업으로 각광받는 이것에 대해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요즘 유튜브 많이들 하고 계시는데 나도 시작해보고 싶다면 얼굴 노출 없이도 가능하고요. 초보자여도 모두 가능합니다. 어떤 방법일지 궁금하시죠? 흔히들 유튜브라고 하면 광고 수익으로 많은 수익을 낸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일 년 이상 지나도 광고 수익만으로 수익을 내기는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시청시간이 사천 시간, 구독자 수가 천 명 이상 되어야 조건이 갖춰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유튜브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바로 영상 포스팅입니다. 많은 제휴업체 중 내가 원하는 곳을 골라 일하며 느낀 경험을 영상 제작해 포스팅만 해두면 되는 일입니다. 포스팅만으로 최소 비용 일만 원에서 최대 비용 십만 원까지의 수익이 다양하게 발생됩니다. 다른 것 필요 없이 상담이 이루어지는 것만으로도 발생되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차곡차곡 수익이 쌓이게 됩니다. 한 시간당 만 원도 되지 않는 시급받으며 힘들게 일할 필요 없이 최소 금액 일만 원짜리 상담이 이, 삼 건만 발생되어도 순식간에 이, 삼만 원 이상의 수익이 발생되게 됩니다. 시간도 길지 않고 하루에 한 시간 이내면 제작이 가능하고 출퇴근 시나 이동 시에도 스마트폰만으로도 업무가 가능합니다. 그게 가능한 이유는 십 년 이상 경력의 전문 강사진들이 하나하나 꼼꼼하게 알려주시기 때문입니다. 유튜브뿐만 아니라 블로그, 씨피에이 강의부터 영상 만들기에 사용되는 사진, 영상 프로그램 기술까지 오늘부터 당신도 전문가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유튜브 어렵게만 생각하지 마세요. 포스팅으로 아주 간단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에도 전혀 걱정이 없고 출퇴근에 체력 낭비 말고 간편하게 온라인으로 수익 내는 프리랜서직업 가져보세요. 신규 수강생들을 위한 파격 이벤트까지 존재합니다. 바로 수강료 전액 환급 과정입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 하고 있는 일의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쪽 설명란과 댓글에 전문 상담사에게 무료를 받을, 무료 상담을 받을 수 있는 링크를 남겨두겠습니다. 감사합니다.